할렐루야. 우리 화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복된 날인가요? 주님 마지막에 말씀하시죠. 포로들을 돌아오게 함이라. 이 세상에 사로잡혀 있는 포로들을 우리 주님이 부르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도 부를 것이고 이방에 있는 자들을 다 불러주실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됩시다. 우리가 우리 종교개혁의 다섯 가지 주제가 우리 흔히들 이제 암송하기도 하고 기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오직 성경입니다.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이 다섯 가지를 우리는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다섯 가지 선배들의 주제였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단 하나를 꼽으라 한다면 대표되는 것은 오직 성경입니다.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하나님의 이 약속의 구원은 성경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신학적인 관점을 갖고 성경을 보고 언약적인 관점을 갖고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인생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수련회와 우리 여름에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기억하십니까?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언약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반드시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겼다라고 이미 하나님은 선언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칼과 기근, 전염병, 이것이 아주 악재죠. 이런 악재들이 그들에게 있을 것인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는 겁니다. 죄는 용서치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칠 절에도 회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다. 한편으로는 쫓아낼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칼, 기근, 전염병으로 그들을 징벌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한편으로는 다시 돌아오게 하여서 안전하게 그 품 안에서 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이중적인 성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한편으로는 검을 들고 회초리를 드시고 이스라엘을 때리시는 두려움의 하나님인데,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중심적인 속성은 바로 죄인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성적 사랑이 들어져 있는 것이죠. 죄는 심판하시고 죄인을 사랑하신 이 두 가지 문제점을 여러분 잘 알듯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능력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걸리는 것이고 그 어리석은 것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고 내 인생을 바라보고 이 땅을 바라봤을 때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구주 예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바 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 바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신 유일한 증거, 바로 그 험한 십자가 붙들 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고 내일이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삼십팔 절에 다 이렇게 봉인을 하셨습니다. 우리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아멘. 나는 너는 내 백성이 될 거야. 백성은 신약의 용어로 나의 자녀가 될 거야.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 우리 초대교회의 중요한 복음 선포 구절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것이 오늘도 동일한 우리의 복음 선포의 구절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중이죠. 뜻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 이것을 언약, 성경을 통하여 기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바를 발견합니다. 마음에 확신이 듭니다. 믿음의 확신이 섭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힘들어요. 보양식 먹으려고 돌아다니는 시절이 되었어요. 하지만 영적인 보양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십시오. 하나님, 일으켜 주십시오. 인간적인 도움이나 인간적인 감정 터치를 받으려 하지 말고 언약하신 것을, 기록한 것을 읽고 다시 그 주님 앞에 서십시다. 그러면 주님은 그의 뜻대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된다는 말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는 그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믿고 신뢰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지금 명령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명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게 엄청난 큰 은혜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비밀입니다. 왜냐? 우리의 힘과 결단으로 구원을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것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게 하셔서 오직 주님 당신께서 찬송과 경배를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구원을 깨달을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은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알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아멘하며 믿음으로 따르겠습니다.
홍해가 갈라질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서 그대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것도 그 물 떠온 하인들이 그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물을 떠다가 잔치자리에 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말씀 그대로, 말씀 그대로, 그대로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대로 오늘을 살아가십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은 기적을 이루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들에게 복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이제 나를 떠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을 이 시간 주님 떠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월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말씀을 깨달을수록 우리 속에서 나오는 고백은 무엇입니까? 주님, 나는 주님 없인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온샘교회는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당신 없이는 영 점 영일 초도 버틸 수 없습니다. 모든 한순간순간 타점 타점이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기 때문이죠. 이게 축복입니다. 구약에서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배반하고 하면 주님께서 은총을 거두시는 것 같이 보이기도 했어요. 성령이 간헐적으로 택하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게 하셔서 그 말을 듣도록 하셨어요. 그러나 우리 신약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축복은 무엇입니까? 주님 내 안에 들어와 사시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 하나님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주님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잖아요. 성령을 보내셨지 않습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애통해 하시며 우리를 위해 주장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여름 수련회 이번 수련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 마음에 성령님이 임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그들이 떠날 수 없는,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놓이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은혜로, 이 확신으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셨다. 오늘 이것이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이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깰 수 없습니다. 사람의 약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린 간혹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 이번 수련회, 아니 혹은 우리 이번 여름의 삶, 우리 인생 내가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우리는 다 끝날 거고 우리 교회는 안 될 거고 우리 자녀들은 실패할 거고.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연단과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이해할 수 없는 환경은 우리에게 덜어 생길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이번 주에 내가 새벽기도 안 빠지고 열심히 새벽기도 했기 때문에 수련회가 잘 됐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이번 수련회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이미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거들 뿐, 우리는 그냥 숟갈 얹은 거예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아멘한 거예요. 근데 그 아멘한 한 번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일들을 이루시는 겁니다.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내밀라 하셔서 내미니까 갈라진 거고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밟으라 하니 밟으니까 요단이 갈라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그냥 우리의 작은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그 순종까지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이 뭘까요? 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하셨습니다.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마음이 적혀져 있는 영원한 언약의 말씀, 기록된 성경을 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들으십시오. 듣는 자는 살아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이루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삶의 기적 같은 현장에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사십삼 절 보십시다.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라고 했습니다. 전에는 이 땅이 멸망할 것이다 내가 말했지만 그것이 다시 값을 주고 밭을 살 것이다. 밭을 살 것이다 이런 얘기했었죠. 사십사 절 중반절도 보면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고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에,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라. 여러분, 밭을 산다는 것은 값을 지불하여서 그것을 산다는 것이죠. 오늘 이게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은혜가 있습니까? 여러분, 값을 지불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공로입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값입니다. 그 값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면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밭으로 사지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밭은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밭과 같죠. 이것, 이들이 받게 될 이 다시 예루살렘 땅은 하늘의 유업과도 같죠. 우리 마음 밭을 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그리스도의 피 흘리신 보배로운 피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시잖아요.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하심이 없다고 하셨어요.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뤘다라고 죽으셨어요. 다 값이 지불되어야 구원이 있다라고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은으로 밭을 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불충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하나님 변화시키실까요? 값이 지불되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을 선언합시다. 그 십자가의 말씀을 붙잡으십시다. 주 예수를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우리 자녀들은 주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 세상에 포로된 자들이, 이 세상의 바벨론에 포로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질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은 기록하였습니다.
나중에 여러분 다니엘서 구 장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간 이후 다니엘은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다가 다시 그 땅이 칠십 년 만에 돌아오리라는 그 구절을 읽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마음이 생깁니까? 오늘날은 여러분 성도들에게 기도하게 하는 것, 말씀 읽게 하는 것을 마치 이렇게 캠페인처럼 이렇게 숙제 내두듯이 합니다. 자, 이제부터 월요일은 앞으로 사십 일 동안은 우리가 전교인이 새벽기도 나오도록 합니다. 나오십시오. 아, 목사님이 새벽기도하라고 선포했으니까 우리 하자. 이때만 하자. 마치 학교 숙제하듯이, 특별 그 뭐 학원 보충하듯이 이렇게 확 나와갖고 예배하세요. 물론 그렇게라도 기도하는 건 귀하다. 하지만 여러분, 그 기도 시간이 끝나면, 그 캠페인이 끝나면 어떻습니까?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죠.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나오셨어요. 얼마나 힘드세요? 오늘도 하루 종일 또 이 더위 속에서 일하셔야 되잖아요. 하신 일이 많잖아요. 피곤을 무릅쓰고 나오지 않으셨어요? 목사인 저도요, 새벽 기도가 적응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알람이 울리면 주여, 오늘이 혹시 주일은 아닐까요? 이런 <laughs> 마음이 들 때, 왜냐 주일은 새벽 기도 안 하거든요. 주님, 혹시 오늘 토요일이 아닌가요? 여러분, 육신은 약합니다. 하지만 나오면 은혜가 있잖아요. 주 앞에 나오면 은혜가 있잖아요. 기도하면 살아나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증거입니다. 다니엘은요, 이 예레미야 말씀을 읽고 다시 너희가 밭을 값을 주고 기록하여 살 것이고 봉인하여 증인을 세울 것이다. 너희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올 거야. 그 말을 듣고 마음에 기도할 마음이 생겨서 주여 살려주옵소서, 주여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여 구원하옵소서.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렸던 겁니다. 모든 하나님의 역사 배후에는 믿음의 기도의 헌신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마치 지성이면 감천이니까 기도의 정성을 들이면, 치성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치성에 대한 대가를 주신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하시는 것을 이루십니다. 어떻게 해요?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언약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감동을 마음에서 일으켜 주세요. 내가 주께로 가야겠다. 가지 않고 견디지 못하는 마음, 그 앞에 나갔을 때 주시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과 깨달음과 벅찬 감격들, 영원히 다시 살아나는 기쁨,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영광은 누가 받으실까요? 하나님이 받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신 여러분, 세상을 인정하지 않아도, 세상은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정하십니다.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너의 이 작은 순종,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다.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너 딸이야. 너의 전 인생을, 너의 전 영혼을 내가 다 책임져 줄게.
이 아침에 우리 자녀들, 여러분의 인생, 우리 교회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주님, 이 아침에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의 영원하신 언약으로 주의 뜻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다만 하나님, 우리는 이 언약의 말씀 가슴에 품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가고자 하는 간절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열심히 이 모든 일을 이루시고 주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